스마트 도로 CITS. 자동차의 자율주행의 발전으로 도로 또한 많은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내용은 스마트 도로 CITS입니다. CITS는 차량이 주행 중 운전자에게 주변 교통 상황과 다른 위험 요인들을 실시간으로 탐지함과 동시에 정보를 제공하고 대처 방안을 제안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CITS는 세 가지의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중앙에서 각종 정보를 분석과 판단을 하는 센터 시스템, 정보를 실시간으로 수집해주는 무변기지국, 각종 정보를 받을 수 있는 차량 수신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세 가지의 정보 수신과 발신을 통해 좀 더 원활한 도로 상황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도로에 발생할 수 있는 돌발 상황에 대한 정보뿐만 아니라 날씨 정보도 알 수 있으므로 각종 기상 변화에 의한 사고의 위험성 또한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현재 자율주행의 단점을 보완할 수 있습니다. 현재 자율주행은 차량 센서에 의해 작동하지만 여러 가지 요인에 인해 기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또한 차량 간의 정보 교환도 이뤄지기에 각종 돌발 상황에서도 유연한 대처를 할 수 있습니다. CITS는 2014년 7월부터 21년 12월까지 세종특별자치시와 대전시에서 약 90km 구간에서 시범 운영을 진행하였고 좋은 결과를 거두었습니다.
한국도로공사 김진숙 사장은 언론사 인터뷰에서 2025년까지 모든 고속도로에 CITS 기술을 도입하는 것이 목표라고 말했습니다.
CITS가 적용된다면 교통사고 발생률이 현저히 줄어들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한 더욱 더 빠른 이동으로 인해 물류 이동이 더욱더 원활해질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